안녕하세요. 소양강블루베리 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요즘 농장에서 하는 일은 지난 삼월 말 사월 초에 삽목한 어린 삽목묘들의 물관리를 하는 것이 농장 일상의 전부입니다. 예년 같으면 수확을 앞둔 나무를 관리하고 또 수확을 위한 준비 활동으로 엄청나게 바쁜 하루하루의 일상일 텐데, 요즘은 이렇게 농장에 나와서 삽목묘를 관리하고, 어, 풀을 뽑고 또 물을 주는 일이 일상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께서 블루베리를 재배하시면서 발생하는 각종 질문사항에 대해서 질문을 해오시면은 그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또, 어, 사진 자료를 이용해서, 어, 편집하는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에 가장 많이 들어온 사진 중에 하나인, 어, 물관리를 실패했을 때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고 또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어떻게 물주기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물관리에 실패하신 분들은 화분으로 재배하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어, 저처럼 이런 삽목묘를 관리할 때 어떻게 물을 줘야 하며 또한 화분에 물을 줄 때는 어떻게 물을 줘야 하는지를 중심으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보시는 바와 같이 삽목묘에 물을 줄 때에는 충분히 줘야 합니다. 어, 충분히라는 그 정도는 위에 물을 줘서 아래까지 물이 흘러나올 때까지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충분히 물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화분 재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분에 재배하는 경우도 물을 줄 때에는 화분 상단에 물을 주기 시작해서 하단까지 물이 완전히 흘러나올 때까지 줘야 합니다. 그리고 물을 주는 간격은 뭐 삼 일이나 사 일 이렇게 일정한 간격을 두고 주는 것이 아니라 화분의 상태를 항상 관찰하면서 화분의 표면 용토가 말랐으면은 줘야 합니다. 또 물 주는 시기를 정확하게 모를 경우에는 화분을 들어서 화분이 가벼워졌다면 그 용토 안에 수분이 없는 것으로 판단해서 물을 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사진입니다. 화분으로 블루베리를 재배하는 초보 농부님께서 보내주신 사진입니다. 이 농부님께서는 그동안 잘 자라던 블루베리들이 갑자기 열매가 찌그러진다라고 하여 어떻게 재배했는지를 물어보니까 아무래도 물 관리에 실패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화분을 들어보고 화분이 가벼우면 충분히 물을 주라고 하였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충분히 물을 주라는 의미는 물이 화분 바닥까지 흘러나올 때까지 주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관찰하라고 하니까 바로 다음날 다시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찌그러진 열매들이 모두 원상 회복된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블루베리를 재배하면서 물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사진입니다. 이분도 화분에 재배하시는 분인데 물관리를 잘못해서 잎이 노랗게 타들어가는 피해를 입으셨습니다. 화분에 재배하면서 물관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재배자, 즉 농부님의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화분에 재배하면서 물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첫 번째 증세는 바로 잎의 맨 끝에, 즉 새순의 끝부분이 고개를 숙이는 현상입니다. 새순 끝이 고개를 숙이고 있다면은 화분을 들어보십시오. 이때 화분이 가볍다면은 이것은 백 퍼센트 물 부족에 의한 현상입니다. 이렇게 고개를 숙인 상태로 그냥 두면은 결국 그 부분부터 말라 죽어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화분의 경우도 물이 부족하여 새순의 끝부분부터 말라서 죽어가고 있고 나머지 아랫부분도 말라 들어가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화분 재배 시 며칠에 한 번씩 물을 주느냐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화분 재배 시에 물을 주는 시기를 특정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화분 안에 있는 용토의 구성에 따라서 물 주는 시기가 달라질 수 있고 또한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물 주는 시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분의 종류, 즉 유형에 따라서 물 주는 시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 각각 재배하시는 분들의 특성에 따라서 또 화분의 크기에 따라서 용토에 따라서 물 주는 시기를 특정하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각각의 재배자분들이 화분을 관찰하고 기록하고 어, 또 들어보고 하면서 각각 화분의 특성을 파악하고 그에 합당한 물 주는 방법을 찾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물을 줄 때에는 충분히 물을 주고 그 화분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무게를 인식하고 있다가 추후에 화분에 문제가 발생한다면은 다시 그 화분을 들어보고 화분이 가벼울 때는 수분이 부족하다는 것을 잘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다시 삽목묘 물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새치포트에 삽목을 해서 이것을 표준형 삽목상자에 넣은 다음에 관리를 하는데, 먼저 바닥에 제초 매트를 깔고 그 위에 목재로 선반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 삽목상자를 올려놓아서 마치 콩나물 시루에 물을 줬을 때처럼 물이 아래로 잘 빠지도록 이렇게 구축을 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물을 줘도 바로 아래로 물이 빠질 수 있는 이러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으면 특별히 문제가 없으나, 이렇게 하지 못하고 충분히 물을 준 것이 그대로 화분 안에 남아있다면 또 다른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물이 빠지지 않고 고여 있으면은 그곳에선 혐기성 박테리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혐기성 박테리아는 주로 부패균을 유발하는데, 이와 같은 부패균은 결론적으로 뿌리를 썩게 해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물 관리는 충분히 물을 주되 배수성을 좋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제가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물관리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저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알고 있는 블루베리 재배와 관련된 모든 노하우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